네, 안녕하십니까. 어, MBPA 언어재활 프로그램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본 영상은 사단법인 어, 국제 MBPA 학문진흥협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아이들하고 어, 장애 아동들하고 재활할 때 이런 프로그램들을 적용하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일단 입술 소리들 마, 바, 빠, 파. 네, 그래서 박수를 치면서 마, 바, 빠, 파 할 수 있어요. 또는 뭐 아이들이 좋아하는 뭐 래퍼가 됩시다. 래퍼 짠해서 마, 바, 빠, 파. 네, 이렇게 어, 활동을 하면 아이들이 조금 더 재밌어 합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자, 다시 한번 볼까요? 래퍼가 됩시다. 래퍼 짠, 마, 바, 빠, 파. 네, 입술 소리를 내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자, 우리가 비행기를 만들면은 비행기 이렇게 비행기 손동작을 같이 하는 건데요. 마, 바, 파, 파 이렇게 해가지고 손동작과 함께 하면서 이 발음놀이를 하면은 보다 더 재밌는 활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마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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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이렇게 마로 비행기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뭐 대나무를 만든다 이럴 때도 바를 소리 내면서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바, 바, 바 네, 이렇게 동작으로 하는 거. 마, 바, 파, 파, 파. 네, 이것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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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이렇게 나비를 만들 수도 있고요. 파, 파, 파로 호빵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 파, 파. 네, 이렇게 해서 아이들과 재밌게 활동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 바, 파, 파, 마, 바, 파, 파. 네, 이 마, 입술 소리죠. 마, 바, 파, 파. 이 순음을 어, 할 때 우리가 어, 그냥 아이들한테 마, 바, 파, 파 이렇게 해봐 하면은 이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이제 뭐 유아들한테도 적용이 되고 우리가 장애가 있는 아동들한테도 정의가 되죠. 적용이 되고 또 그 어르신들, 시니어, 실버 분들에게도 에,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가 비행기가 됩시다. 비행기 이렇게 활동을 하는 거예요. 대나무가 됩시다. 대나무. 또 호빵맨이 됩시다. 호빵맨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것을 마로 한번 해보자. 이번에는 자, 어, 비행기를 마로 한번, 소리는 마로 해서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해서 마, 마, 마. 네. 또 대나무는 바로 해볼까요? 바, 바, 바. 네. 또 호빵맨은 빠로 해볼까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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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이렇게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동작으로 할 수가 있어요. 박수만 치면서도 마, 바, 파, 파, 마, 바, 파, 파, 마, 바, 파, 파.
또 우리가 래퍼가 돼서 래퍼가 됩시다. 래퍼 예 해가지고 자, 마, 바, 바, 파 이렇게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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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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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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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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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네, 이렇게 다양한 활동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활동 많이 하면 순음, 네, 입술 소리를 보다 정확하게 낼 수가 있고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프로를 함께 하면서 어, 그러면서 우리가 함께 프로그램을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거 우리 제가 지금 어, 지도하고 있는 한 아동하고 약속을 해서 <laughs> 만든 유튜브입니다. 그래서 오늘 승민이, 예, 안승민 어, 학생 오늘 요 프로그램으로 한번 해서 마바파파 해서 녹음을 해가지고 선생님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알았죠? 네. 다음에 또 좋은 프로그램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